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백이십이 장 참 반가운 성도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왕궁이 아닌 구유를 선택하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약혼 당사자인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민망하고 어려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그들은 약혼을 분명히 했지요. 마리아의 남편이 될 자가 누구인지도 설명이 분명합니다. 그들이 머무른 곳은 갈릴리라는 지역의 한 마을 나사렛인데 거기로 하나님이 가브리엘이라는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난감한 일을 하신 소위 장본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직 하나님이 계획하신 전체 그림의 자초지종을 모르는 마리아로서는 난감했지요. 그런데 오히려 크게 은혜를 받았다는 둥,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신다는 둥에 천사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관해서는 거의 대부분 언제나 나무만 알 뿐 전체 숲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왜 의로운 요셉의 삶이 이상한 사람, 실패한 사람 취급받게 될 처지가 되었을까요? 그저 오늘 본문에서 이 상황의 당사자들에게 위로가 될 말씀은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입니다. 하지만 마리아에게는 너무나도 가브리엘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당황스럽고 마음이 크게 불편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십팔 절에 대단히 크게 은혜를 받은 그 자가 마리아이지만 이십구 절에 그 말씀에 대한 마리아의 반응은 대단히 크게 불편하다입니다. 결국 당사자이신 하나님과 마리아에게는 이 일이 대단히 중대한 일이었습니다. 그 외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이나 마리아의 상황을 다 이해할 수 없지요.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서 보면 태어날 아기는 지극히 높으시니, 즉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보내셨던 것이며 그 하나님이 이제 마리아에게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 탄생의 시작과 진행까지 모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일이 가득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잘 이해하지 못할 것 같은 마리아에게 천사는 한 예를 들어주지요. 바로 마리아의 친족 엘리사벳도 노년에 그렇게 바라던 아기를 기적적으로 갖게 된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임신을 할 수 없다고 알려졌던 엘리사벳의 몸에서 이미 육 개월째 아기가 자라나고 있다는 소식이지요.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For nothing is impossible with God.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말을 우리의 야망을 위해 사용하면 안 될 것입니다. 마치 황금 알을 낳는 거위 이야기처럼 억지로 알을 낳게 하려다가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 않습니까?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거위 다루듯 우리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합니다. 마리아는 정확히 자신을 주님의 종이라고 표현하며 전혀 하나님을 좌지우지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의 야망과 명예를 위해 사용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면 버려야 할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이 가브리엘을 통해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시작이시고 그분이 진행의 주체이십니다. 또한 오늘 마지막 절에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고백을 듣고 나서야 떠난 것처럼 하나님이 마무리까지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좌지우지하지 말고 그 뜻에 순종하기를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으로 불안해할 때 그 가브리엘이 전한 엘리사벳에 대한 소식처럼 이미 주께서 하신 일들로 인해 주 뜻에 순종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다 안다는 태도 혹은 주님의 능력을 내 야망을 위해 좌지우지하려는 자세를 버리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순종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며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행사의 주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달으며 순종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